안녕하세요, 1프로입니다. 지금부터 쿠버네티스를 쉽고 빠르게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영상 중에 파일을 다운받거나 실행 시간이 오래 걸리는 부분들은 제가 편집을 해서 빨리 넘어갈 거니까 이 점은 감안을 하셔서 영상을 멈춰가면서 설치를 해주시길 바래요. 현재는 윈도우에서 설치를 할 거고요. 그리고 맥 유저분들께서는 이렇게 별도의 설치 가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설치 순서는 이렇게 버추얼박스와 Vagrant를 설치를 하고 이 스크립트를 실행하면 쿠버네티스가 뚝딱 만들어져요. 그런 다음 이 MobaXterm을 설치를 한 다음에 원격 접속을 해서 쿠버네티스의 pod들이 잘 떴는지 확인을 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대시보드를 접속을 해볼게요. 설치될 PC에 대한 권고사항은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꼭 인터넷이 사용 가능한 환경이셔야 돼요. 그럼 먼저 버추얼박스부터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클릭해서 파일을 다운받고요. 이걸 클릭해서 설치를 진행할게요. 그리고 Next를 쭉 누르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설치가 된 거고, 만약에 설치 중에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비주얼 C++ 관련해서 에러가 나시는 분들은 이 링크를 확인해 보세요. 그럼 다음으로 Vagrant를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걸 다운받고요. 바로 설치를 해볼게요. 이렇게 잘 설치가 됐고요. 혹시 시간이 지나서 제가 이 버전들은 나중에 업그레이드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진행은 이 영상을 따라 하시되 설치 내용은 이 부분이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Vagrant 스크립트를 실행해 볼게요. 먼저 폴더를 생성을 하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Vagrant 스크립트를 다운받습니다. 이걸 복사해서 여기에 붙여넣고요. 그리고 이건 Rocky Linux를 다운받기 위해서 저장소를 세팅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복사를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plugin들도 모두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vagrant up 명령을 날리면 본격적으로 쿠버네티스 설치가 진행됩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이 설치 중에 개인 환경에 따라서 에러가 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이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에러가 났다면 이 vagrant destroy 명령으로 VM을 다시 삭제를 하시고요. 다시 이 vagrant up 명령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vagrant 명령은 두 개만 사용을 해요. 그 이후에 VM을 기동하거나 중지할 때는 버추얼박스 UI에서 직접 내리고 올립니다. Vagrant에도 많은 명령들이 있지만 저는 딱 이 정도만 사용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더라고요. 그럼 이제 설치를 쭉 기다려 볼게요. 그럼 이제 이렇게 설치가 다 끝났는데 한번 로그를 쭉 올려보면서 어디 에러가 난 데가 없는지 쭉 검토를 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MobaXterm을 설치를 할 건데 만약에 본인이 익숙한 원격 접속 툴이 있으면 그걸로 사용을 하셔도 돼요. 압축을 풀고 설치를 할게요. 그럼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세션에서 New Session을 하시고요. 여기 SSH로 여기에 쿠버네티스 IP는 192.168.56.30이고요. 그리고 포트는 22번이고 여기 북마크에서 이름을 K8s 마스터라고 줄게요. 그리고 여기 user setting이 있는데 여기를 클릭을 하시고 여기에 New를 눌러서 마스터에 접속할 때 미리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저장을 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username은 root고요. 그리고 패스워드는 vagrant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OK를 한 다음에 여기 체크박스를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 보면 지금 만든 K8s 마스터가 나왔죠? 이걸 지정하고 OK를 누르면 접속이 돼요. 이렇게 잘 접속이 됐고 그럼 이제 이 명령으로 pod들이 잘 떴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이렇게 pod들이 모두 running 상태로 잘 떴어요. 근데 설치를 하고 바로 보시면 아직 진행 중일 수도 있기 때문에 최소 5분이 지나야 모두 이렇게 running 상태가 되고요. 그리고 특히 여기 Calico에 대한 부분은 지금 보이시는 이 내용보다 만약에 적게 나오거나 아니면 여기 status에 running이 안 나오고 계속 crash rollback off 상태로 지속이 되면 이때는 재설치를 해보면 좋은데, 여기 이 링크에 들어가서 Calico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재설치 명령어가 나올 거고요. 그 외에도 설치에 대해서 잘 알고 싶으면 이 링크의 내용들을 한번 쭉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대시보드에 접속을 해볼게요. 이 주소를 복사해서 이렇게 화면이 들어가졌고 여기 고급에 여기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내용을 넣어서 로그인을 하면 되는데, 제가 이 대시보드를 설치를 할 때 skip 옵션을 줬기 때문에 이 생략 버튼을 누르고 들어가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대시보드가 들어가졌고 여기 namespace를 모든 namespace로 바꾸면 이렇게 모든 pod들이 조회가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쿠버네티스 빠른 설치를 해본 거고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길 바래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여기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여기까지 쿠버네티스 어나더 클래스 쿠버네티스 빠른 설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